여기는 스리랑카의 수도인 콜롬보입니다. 스리랑카가 지금 경제적 이슈가 많은 것 같아요. 국가 부도가 났고 IMF가 터졌다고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 콜롬보 여행하면서 스리랑카 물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예. 지금 제가 가는 곳은 여기 페타 시장이라고 해서 콜롬보에 큰 시장이 있어요. 뭐 먹을 것도 좀 먹고 시장의 물가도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140루피면 한 500원 정도 되네요. 물이 없으니까 맨날 갈증 나면 콜라 마시고 돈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서 보통 여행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물 1리터짜리를 삽니다. 근데 보이는 거마다 전자제품 상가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 먹을 건 없나? 뭔가 감자칩처럼 생겼는데. This is cheap?
This one cassava.
Cassava? How much price?
100 rupees, 200.
100 rupee? Yeah, this name is cassava. 아, 이 열매 같은 걸로 이걸 만드는 것 같아요. 그 감자칩 있잖아요. 포카칩에 약간 설탕을 더 많이 넣은 맛? 포카칩이 조금 짠맛이라면 이거는 포카칩인데 완전히 단맛. 근데 오히려 포카칩보다 더 맛있어요. 맛있다. 100루피니까 한 330원 치고는 양도 굉장히 많고. 얼마인지만 물어봐야겠다. <laughs> 아, 되게 얄미워 소리가. How much? 100? No, expensive. Sir, 100? Okay, this one. 내 거 더 얄미운데 소리가. How did you do? Sir, this is 5 piece is 200.
Oh, 5 piece 200 rupees.
And this, how much?
800 rupees one piece.
800 rupee? One piece?
Oh, one piece.
와, 진짜 이거는 좀 물가가 비싸다, 과일이. Sir, how much? Coconut?
150.
150? 와, 되게 잘 까신다. 오, 안에 물이 꽉 찼는데?
아, 살 것 같다. 아, 안에 그 과육도 해주는구나. 오.
මේ ටික උලන්න ඕනේ.
아, 코리아. 예. 제가 인도에 있었을 때는 보통 이렇게 코코넛만 주고 과육은 받아 먹은 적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해주시네요. 아, can I? Yeah. 딱딱. 오. 과육. 야, 맛있다. Thank you. 와, 이 코코넛은 150이면 진짜 싼 것 같아요. 이거는 서비스도 장난 아니고 너무 맛있습니다. 여기 페타마켓은 그냥 이 정도만 둘러보고 돌아가겠습니다. 사실 뭐 물가를 알아보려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쇼핑몰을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원갈레 쇼핑몰, 원갈레 몰. How much?
දේශපාලන හෝ වෙනත් මතිමතාන්තරයකින් තොරව ප්‍රායෝගිකව.
Meter? Thank you so much, sir. Yeah. 아니, 들어오자마자 몽블랑 있고, 와, 롤렉스. 분위기 뭐야? 와, 와. 이거는 여기는 그냥 딱 그 느낌 나는 것 같아요. 태국에 있는 어느 그냥 쇼핑몰 느낌? 근데 저는 지금 중요한 게 이제 빨리 갈 데가 있어요. 아, 이제 살겠네. 아, 개운하다. 세상이 달라졌는데? 야, 와. 근데 이런 쇼핑몰을 보면 뭐 IMF니 국가부도니 그런 거랑 별개인 것 같아요. 너무 잘 돼 있다. 아, 근데 좀 다른 점을 느끼는 건 사람들이 많이 보이진 않네요. 확실히. 여기 보시면 좀 텅텅 비어있고 여기도 비어있고. 이거 뭐야? 한국 음식인가? 아, Japanese noodle restaurant. Hello, can I see menu? 와, 가격이 살벌하긴 하네요. 2200. 거의 한 10,000원 돈이네. 아, 여기 1루피에 한 3.5에서 4를 곱하면 되거든요. 아까 거기가 저렴한 메뉴가 2500 정도였으니까 거기에 3.5에서 4 하면은 적어도 한 10,000원 정도. 와, 세다.
이제는 여기 밑에 푸드 코너가 있어서 그 푸드 코너에서 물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바나나가 그람당 36루피. 딸기는 얼마지? 딸기 좋아하거든요. 900이야? 와, 딸기가 비싸구나 여기. 280. 이게 1000원? 와, 치즈 이게 한 5,000원, 7,000원이야. 와, 이거 너무 비싸다 이거. 여기 치즈가 귀한 나라인가? 오렌지 주스가 한 600원. 코카콜라는 좀 저렴한 것 같네. 600원. 콘프라이트다. 1080. 한 3,500원? 와, 이거 뭐 아령으로 만든 거야? 뭐. 와, 좋다. 처음 타보는 스리랑카 기차인데 뭐 깔끔하고 좋은데요? 여기 콜롬보가 아무래도 도시다 보니까 크게 여행할 곳이 뭐 사원이나 아니면 박물관 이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스리랑카의 여행은 이 기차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기차를 타고 그냥 한번 해변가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와, 야자수. 야, 바다 보이네. 너무 이쁜데? 와, 뭐야 이거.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이쁘다. 야, 철도. 진짜 미쳤습니다. 미쳤어. 나쁜 뜻에 미친 게 아니라 진짜 와, 바다 냄새랑 와, view가 진짜 와. 예, 쏘리. 아, 여기 자리 뺏기면 안 되는데. 아까 그 바다의 낭만은 10분도 안 갔습니다.
와, 더워. 와, 진짜 숨 막혀, 숨 막혀. 여기 진짜 사람들 굉장히 많이 타시네. 이거 인도기차급인데? 근데 풍경은 인도기차 그 이상. 여기는 마운트 라비니아라는 곳입니다. 제가 여기에 온 이유는 여기에 좀 괜찮은 seafood 레스토랑이 있더라고요. 아, 예. Yes. Okay. Thank you. 그 레스토랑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긴 길이 굉장히 외진 길이네. 지도도 여기로 가라고 하는데 이 길이 맞나? <laughs> 와, 난 이런 길도 처음 봤는데 이런 길을 또 오토바이 타고 가는 친구들도 처음 봐요. <laughs> 이건가? 이거 같은데? 와. 아, 철도길 걷고 있어. 오, 와, 여기서 캠핑하고 싶다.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와, 이곳은 그냥 secret beach 느낌이 나는데요? 와, <laughs> 불도. <laughs> 여긴데 문을 열었나? 안 열었나? 와, 분위기는 뭐 아마존 아니야, 아마존. Yeah, hello, sir. This is Buba Beach.
Yeah.
Yeah. Can I eating?
Yeah, sure. Have a seat, sir.
Yeah. 귀여워. 와, 분위기 제대로다. 뭘 먹을까? 야, 일단 콜라가 바로 800원부터 시작한. 싼데? 아니, 이런 view에 콜라가 800원? Chicken soup. This one. Yeah, just.
Grilled calamari, and what do you like to have drinks?
Okay.
Anything to drink?
Drink is lion one.
Lion lager.
사실 제가 요 근래 보니까 캠핑만 하고 또 막 공항에서 노숙하고 막 이런 영상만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도 돈 쓸 땐 쓰는 애다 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좀 고급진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와, 이거 코스가 장난 아닌데? 이게 스리랑카에서 만든 맥주인데 한번 마셔볼게요. 아, 진짜 오랜만에 마셔본다.
이성균 맥주 아니에요? 야, 이거 맛있네. 우리나라 맥주보다 조금 더 강해요. 톡 쏜다. 목 넘길 때 이게 약간 좀 때리네. <laughs> 아, 좋아요. 이거 어떻게 따라한 거지? 아, 벽을 타야지. 나왔습니다. 이게 많이 없고 야채가 좀 많네. <laughs> 와, 근데 이거 나오자마자 <laughs> 고양이들 온 거 봐. 일단 메인 음식인 이거 소스 같은 거에 찍어서 진짜 맛있어요. 안 줄 건데. 아. <laughs> 진짜 잘 먹는데? 와, 아스파라거스 제대로 구웠다. 자, 자. <laughs> 아, 이걸 먹는구나. 집에 어떻게 가지? 빨리 가야겠다. 와, 씨. 지금 여기는 그 기차역인데 지금 보시면 다 정전 났어요. 지금 저 앞에 맞은편에 사람들 엄청 많거든요. <laughs> 근데 안 보여. 저는 아까 방금 샤워를 하고 왔어요. <laughs> 샴푸만 있었으면 머리 진짜 감을 정도의 그런 샤워였습니다. 정전도 처음 겪어봤는데 이 프레시 없으면 갈 수가 없더라고요. 계속 천둥치네. 아씨, 앉지 못하겠다. 다 비 들어왔어. 이제 앉았다. 아, 이제 저는 내일 이제 콜롬보를 떠나서 다른 도시로 가는데, 다른 도시로 가기 전에 이렇게 스리랑카 물가를 체험해 봤는데 저렴하게 지낼 수 있는 나라 같아요. Local food집 가서 음식 먹으면 또 저렴하고, 마트에서 뭐 물이나 뭐 코카콜라는 또 싸더라고요. 콜라 뭐 이 정도만 사면 또 저렴하고, 확실히 이제 스리랑카의 여행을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행 물가 체험도 하고 콜롬보 도시 여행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